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생각과 고민의 차이를 구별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깊은 생각을 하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검색해서 빨리 답을 아는 게 편해.
네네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생각과 고민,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생각이 고민보다 큰 개념이죠. 네네.
아, 더 큰 개념이다.
네. 훨씬 큰 개념이고 이걸 별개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생각은 왜냐면 늘 하는 거고 고민은 필요할 때만 하는 거다.
음? 아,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laughs> 왜 그러냐면 고민을 자꾸 걱정거리로만 연결해서 그러시는 듯 합니다. 네.
고민을 걱정거리로.
네. 그러니까 걱정거리가 있을 때 고민을 하는 이유는 불확실한 무언가가 있을 때.
아, 음?
그렇죠. 근데 사실 불확실한 무언가가 있을 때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게 생각입니다.
아, 불확실할수록 생각을 깊이 하라.
네. 요거를 조금 더 확장하는 개념이 이제 전망이라는 건데요.
네, 네,
예측과 약간 다릅니다. 예측은 지금 현재 주어진 선택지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가 예측이고요.
네, 네.
전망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가능한 선택지들을 탐색하고 그 다음에 그 탐색한 선택지들이 각각 어떤 방식으로 전개될 것인가를 시뮬레이션 한 다음에 그걸 종합해서 어떤 게 더 좋을지를 생각해보고 결정하는 게 전망입니다.
어, 어, 음. 아,
네.
전망이 이렇게 좋은 뜻을 갖고 있었네요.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인간이 전망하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고 그 유명한 마틴 셀리그만.
아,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예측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전망은 나의 뇌만, 깊은 생각만이 해낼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깊게 생각할수록 훨씬 다양한 선택지들을 떠올릴 수 있다는 얘기고요.
네. 음, 음.
거기에서 나온 결과물이 훨씬 더 좋겠죠.
와, 좋습니다.
네.
그러면요. 저는 사실 이 책에서 이 파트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1장은 생각은 어떻게 작동하는가 알려주고 2장이요.
네네.
생각을 습관으로 만드는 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어요.
네.
행동 습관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또 생각에 대해 생각해보자. 생각을 위한 행동 습관을 만들자. 이렇게 제시를 하셨는데요.
네.
좋은 생각, 깊은 생각을 많이 하고 이것을 습관으로 만들면 우리가 인생의 사고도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생각을 습관으로 만들 수 있습니까?
일단 생각을 항상 하는데 뭔 습관까지 만들어 이렇게 <laughs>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게 제가 보기엔 가장 큰 걸림돌인 것 같아요.
음. 어, 네. 네.
누구나 생각을 하니까 생각을 하는데 무슨 방식이 있어?
어, 음.
법칙이 필요해? 이런 식으로 자꾸 가는 거죠.
네.
그 걸림돌을 먼저 조금 이렇게 치우셔야 돼요.
네. 어,
생각은 방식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좋은 방식이 있다.
네. 인지심리학에서 이 굉장히 많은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 입력하는 과정, 그 다음에 처리하는 과정, 출력하는 과정의 특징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놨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줄여가지고 이제 CPR이라고 부르는데 그만큼 급하다는 얘기죠.
아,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CPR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입력하는 과정은 뭐냐면 정확하게 관찰을 해서 입력을 하셔야 돼요.
네. 아, 정확하게 관찰하고 입력하라.
네. 왜냐면 많은 분들이 관찰이 뭐 어려워 하시는데요.
네. 네. 네.
관찰을 정확하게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대충 보고 다 안다 그래요.
네.
네.
왜냐하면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다 봤다고 하거든요.
맞아요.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다윗과 골리앗. 다윗과 골리앗 사진을 지금 당장 검색을 해서 보시면 <laughs> 아주 대표적으로 나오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 이미지를 보여드렸을 때 아무도 이상하다고 말씀을 안 하세요.
네. <laughs> 네.
저도 옛날에 그랬거든요.
네.
근데 제가 가만히 쳐다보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전투 상황이면 이 골리앗 쪽에 있는 사람들은 다 중무장을 하고 갑옷을 입고 중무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다윗만 목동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이건 좀 이상하죠.
네.
근데 그 생각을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왜 이랬을까 하다가 조금 자료를 찾아보니까 사실은 다윗은 이스라엘 왕한테 갑옷을 하사를 받았었어요. 근데 안 입고 나간 거예요.
네. 왜 안 입고 나갔을까요?
왜냐하면 본인이 필살기로 가지고 있는 돌팔매, 물매라고 하는데요.
네. 네.
그걸 사용하기에는 갑옷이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
그래서 실제로 그 당시를 아주 자세하게 연구한 역사학자 로버트 도렌웬트라는 사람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칼을 든 청동기 전사와 저격수 간의 싸움이다.
네.
네, 이 돌팔매가요, 속도가 초당 34m 정도.
아, 오, 굉장히 빨리네요.
네, 눈 깜짝할 사이에 벌써 맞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게 아주 엄청난 무기였고요. 그게 숙련도가 높은 사람들한테, 그리고 그 돌이 여기 얼굴 어딘가로 이렇게 명중이 되면 그게 꽉 틀어박혀가지고 나중에 이제 수습할 때 그거 빼내는 도구가 따로 있었습니다.
네. 그 정도였군요.
네, 그 정도로 엄청난 무기였던 거죠.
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골리앗이 이길 수밖에 없는데 다윗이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하더라도 뭐 역경과 고난의 상황에서 꼭 자기 뭐 이런 거 아니었어요.
네. 뻔한 해석을 해왔는데 깊게 관찰했더니 그 엄청난 사실들을 발견하셨네요.
네, 네. 그렇죠. 사실은 다윗이 이길 수밖에 없는 전투였던 거죠.
맨몸인 것 같지만, 목동에 오신 것 같지만 거기에는 다 전략과 전술이 숨어 있었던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관찰을 선입견 없이 왜곡된 시선 없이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아, 이렇게 깊게 관찰하고 선입견 없이 관찰하니까 책이 되고 강의가 되고 요즘 막 조회수를 부르는 엄청난 유명 강사님이세요. <laughs> 야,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 그림 진짜 대충 봤는데 와, 이런 비밀이 또 숨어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생각하는 방식을 습관으로 만들 때 생각의 3단계 제안하셨는데 이거 제 인생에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네, 네, 네. 네.
생각의 3단계 저희 구독자님들께도 알려주십시오.
네, 그래서 제가 CPR 말씀드렸는데 C가 입력, 코딩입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P가 프로세싱, 처리고요.
입력. 네. 네. 처리하라.
R이 retrieval, 인출입니다.
네. 네. 인출.
근데 이제 입력은 제가 관찰을 아주 제대로 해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처리는요, 우리는 무언가 들어온 정보를 처리할 때 내 경험에 비추어서 기억의 영향을 받아서 처리하게 됩니다.
네. 네. 관찰하라. 네. 네. 네.
그러니까 당연히 편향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내가 아는 만큼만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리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대부분 여쭤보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합니다.
다 자기는 아니래. 네.
네, 그래서 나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향이 나타날 가능성이 줄어들어요. 나는 아니라고 하시면 그 순간 계속 나타나고 있는.
맞아요.
네.
꼰대로 가는. 네.
<laughs>
<laughs> 우리 학교의 교수님들 다 자기가 다 옳다고 우리 말 안 듣던데. <laughs> 네.
네. 세 번째 단계가 인출인데요.
예. 예.
인출은 꺼내는 거거든요.
오, 네.
근데 뭐 꺼내는 거 그냥 꺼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지만 사실은 대부분 꺼내본 경험이 별로 없으세요.
네. 네. 우리가 꺼낼 때 보통 말과 글로 꺼내잖아요.
네네. 네. 그냥 머릿속에 있으면 나 다 아는 거야 라고 생각하세요.
네.
근데 이건 그냥 여기 안에 있는 것이고요.
네. 네.
이걸 꺼내면 내가 꺼내는 상황과 맥락에 맞춰서 꺼내야 돼요. 그러니까 안 꺼내보면 뭐지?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저는 이제 강의하다가 되게 힘든 상황들을 마주칠 때가 있는데 청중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제일 많이 만나는 청중은 보통 이제 기업에 있는 분들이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그분들 대상으로 강연할 때는 그렇게 힘들지 않은데 중학생 대상으로 <laughs> 강의하다가 <laughs>
네. <laughs> 제일 어려운 고객님들이세요. 네.
인생의 큰 고난을 겪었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걔들이야말로 중학생 때 깊은 생각을 하는 3단계 이런 거 배우면 애들 인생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네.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관심이 별로 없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근데 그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제 머릿속에 있는 거는 분명히 그냥 꺼내면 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 중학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맞추어서 꺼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아, 청중에 맞게.
네.
그래서 상황과 맥락에 맞게 이렇게 인출하는 게 중요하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연습을 안 해보시면 굉장히 당황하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금 또 방송 오늘 대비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맞게 또 이걸 인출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준비해 오신 거 보고 감동받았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꼰대스럽게 생각이 변해가고 내 생각만 옳다고 주장하시는 분께 제가 이 책을 선물했더니 딱 뭐라고 하셨냐면 나 원래 깊은 생각 잘해?
네네네. 네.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 소원이니까 한 번만 읽어주세요 이랬는데 이걸 읽고 나서 뭐라 그러셨냐면 나는 그동안 꼰대였어.
아, 네.
깨달았다는 거예요. 굉장한 성과였습니다. 생각의 3단계 CPR. 첫 번째, 입력. 그냥 보고 대충 생각하지 말고 잘 관찰하라. 그럼 남이 못 보는 걸 내가 볼 수 있다. 두 번째, 처리. 처리할 때는 열린 생각으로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닐 수도 있어.
네.
이렇게 열린 생각을 해보자. 세 번째, 인출할 때는 내 말을 듣는 청중들에 맞춰서 내가 상황과 맥락에 맞게 인출하는 연습을 해보자.
네.
정리 잘했나요?
네. 역시 깔끔하시네요.
아, 좋습니다.
<laughs>
저는 이걸 진작 알았다면 더 강의 잘하고 더 책 잘 썼을 텐데 이 생각도 했어요.
아니, 지금보다 더 어떻게.
네. <laughs> 우리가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자녀들에게 이거 꼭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의 대상자가 중학생부터 노인까지 누구든 우리 뇌가요, 죽기 전날까지 좋은 습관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대요.
네네.
3살 버릇 80까지 간다. 틀린 말이죠, 교수님.
3살 버릇은 80까지 간다는요, 맞는 측면도 있고 틀린 측면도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오해하시는 게 우리 뇌는 나이가 어느 정도 들면 변하지 않는다.
네, 네.
그게 아주 큰 오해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우리 뇌는 평생 계속 계속 이 순간에도 내가 뭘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계속 변하거든요. 그 3살 버릇 80까지 간다가 왜 맞으면서도 틀리다고 말씀드렸냐면 한번 습관이 형성되면 이게 뇌에서 사라지진 않아요. 근데 이게 점점점 사그라들기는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계속 새로운 습관들을 만들어서 넣어주시면 아주 긍정적으로. 네.
맞아요. 여러분, 오늘이 내 인생에서 가장 어린 날. 오늘부터 좋은 생각의 3단계 이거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의술이 우리를 쉽게 죽이지 않잖아요.
아, 네.
재수 없으면 200살 산대요. 오늘 당장, 네, 자, 입력 관찰 잘하자. 처리 열린 생각으로, 그리고 상황에 맞게 말과 생각을 전달하는 인출, 이 연습을 한번 해보면 우리가 나이 들수록 훨씬 더 젊은 사람들과 소통 잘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